아, 오늘 비싼 술 먹고 온 것 같아요. 아, 술 먹다가 잠결에 떨어지는 것만 봤는데 일단 오십오 케이, 오십오 케이에서 비트는 불안불안한 장세, 장세를 지속하고 있다. 오르락 내리락 반복해. 사랑도 이별도 반복해. 아, 괜찮아요. 지금 뭐 또 저점 왔어. 지금 뭐 대응 못했으면 팔면 안 돼요. 이게 지금 상승 장악형 나오고 위로 올라갈 확률은 있어요. 근데 뭐 한 두 시, 세 시 요 정도 이제 위로 올라가지. 근데 이 그림을 예상했어요. 아까 네 시간 봉 보고 하락할 것 같다 했는데 장대로 나올 줄 몰랐죠. 저항 구간 맞고 사 퍼센트 쭉 떨어졌다. 네 시간 봉 보면 못 올라가고 있어요. 내려가봤자 오십, 오십삼 케이에서 한번 지지하고 최대 지지 구간은 오십 케이다. 오십 케이. 근데 일봉으로 보면은 오십 케이, 지금 사십삼 케이 가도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사십삼 케이 가도 일봉으로 보면은. 자, 올라간 거에 비해서 좀 깔짝 내려왔어. 깔짝 내려왔어. 또 개미들은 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아, 죽겠다 막 시즌 아웃한 사람도 좀 보이는 것 같고. 음? 지금 겨우 여기 왔어. 겨우 여기. 제일 안 좋은, 안 좋은 패턴을 만들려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음, 자, 이게 보이는 건 내 눈에만 보이나? 자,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나오고 아래로 쭉, 쭉 떨어져서 사십삼 케이까지 갈 수도 있는 차트예요. 이게 지금 이게 엘리엇 파동으로는 어, ending diagonal 나오고 하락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예요. 이게 전형적인 엔-, ending diagonal이라서 저도 엘리엇 파동은 어려워서 제, 제가 카운팅을 잘 못해서 뭐 잘 모르겠는데 전형적인 엘리엇 파동의 ending diagonal이다. 그리고 상승 쐐기형 나왔고 상승 쐐기형 뒤에는 하락으로 가는 확률이 높다. 일단 뭐 오늘 뭐 추천을 뭘 해. <laughs> 그냥 현금 갖고 있어야지. 지금 더 내려가는 게 보이는데 뭘 추천을 해요. 도찌 같은 걸로, 도찌 같은 걸로 그냥 장난쳐야지. 자, 봐요. 저항 구간 못 뚫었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또 한 번 더 내려갔다가 또 retest 할 거란 말이에요. 또 내려오면은 이건 강, 강한 이제 저항 구간이 돼가지고 여기 뚫으면 쭉 날아가는 거예요. 여기 뚫으면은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째 내려왔는데 한 번, 두 번은 시도해야지. 또 시도해야지. 시도하러 내일 갑니다. 내일 갈 것 같아요. 지금 한 시간 봉은 괜찮은데 여기 다음 봉도 양봉이 나오면서 양봉 세 개 하면서 바로 테스트 했으면 좋겠다. 불안한 장세를. 개미들 아직 뭐 돈도 안 들어왔어요. 응?
괜찮다 아직. 근데 이걸 거꾸로 보면은 음, 올라갈 거 내려갈 것 올라갈 것 같아요? 내려갈 것 같아요? 응? 올라가 <laughs> 올라갈 것 같아요? 내려갈 것 같아요? 자, 자 cup and handle이다. Cup and handle. 어? Cup and handle이에요. 내일 아침에 웃으면서 일어나길. 내일 아침까지는 괜찮아요 이게. 응? 아홉 시 이런 때 변동성 심할 때 이제 어차피 비트 담은 코린이는 없을 거 아니에요. 비트 담은 코린은 없다 별로. 최소 이더 담았지 비트 담은 코린이는 없다. 하락은 조심해야 되고 뭘 수면코인 할 게 없어요. 수면코인 뭔 수면코인이야. <laughs> 그냥 현금 현금 다 현금 쥐고 좋은 마음으로 그냥. 이것도 꼬리 만들고 있네.